안녕하세요. 호호아줌마 봉자입니다. 오늘은 마라
마라탕.
마라탕을 <laughs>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오늘 마라탕을 준비했는데 엄마 마라탕 드셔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처음이에요.
어머니가 처음 드시기 때문에 마라탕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라탕이랑 이거는 꿔바로우. 어, <laughs>
근데 그거는 뭐예요? 튀, 튀김?
꿔바로우. 네, 튀김이에요.
음, 탕수육?
음.
음,
어때요? 맛 보니까? 먹을만 해요? 못 먹겠으면 땅콩 소스.
음, 아니요. 맛이 중국 맛이 나요.
그죠?
예. <laughs> 중국. <laughs>
이걸 조금 부어서 드시면은 조금 더 맛있어요. 땅콩 소스인데 봐봐요. 막 꾸덕꾸덕해요. 이거를 이렇게 쭉 해서 저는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맛있겠다. 엄마가 이거 한번 먹어봐요.
뭐요? 음, 아니 그냥 주 통째로 주세요.
어, 그냥 한번 그, 그렇게 뭐 먹는 게,
통째로. 예. 이게 탕수육이에요?
네, 탕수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음, 돼지고기인가 봐요.
네. 음, 찹쌀 탕수육.
음, 음. 좋아하세요?
찹쌀 탕수육 좋아해요. 아,
여기는 우동사리가 붙었어요. 한 군, 한 곳에. <laughs>
아니, 분모자라는 거예요, 이게. 그렇게 크게 크게 먹는 거예요, 그거는.
음,
원래 자체가 그래요. <laughs> 여자친구가 겁나 좋아하는 거예요, 이거.
음.
괜찮아요, 엄마?
근데 우리나라가 좀 가래떡 같아요.
음.
<laughs>
아, 또.
아니, 아가씨가 좋아하는데 이게 아가씨한테는 안 가갖고 어떡해요?
음, 많이 있어, 쟤도. 음. 음, 아, 뜨거워. 같이 좀 끓일게요.
그래도 먹을만한 한가 봐. 아닌가 보다. 별로 맛 없나 보다. <laughs> 별로인가 보다, 엄마는. <laughs> 솔직히 얘기해줘요.
탕수육이 맛있어요.
<laughs> 이거 아니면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탕수육 고기가 아주 싱싱하네.
어떡하요?
음, 고기 먹어보면 알죠.
아, 네, 우리 친구들이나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꼭 이거 좀 알- 알으셨으면 좋겠어.
음.
우리 부모님이, 부모님 세대들이 의외로 아니면 생각대로 그렇게 뭐 많이 드시고 다니시지 않으세요. 집밥 많이 드시고 뭐 시키, 뭐 잘 배달 음식을 시켜도 뭐 중국집, 치킨, 좀 진짜 기분 내야, 내, 내시는 날이야 뭐 피자 이렇게 시키시는데, 뭐랄까 경험은 좋은 거니까. <laughs> 우리 엄마는 입맛이 안 맞지만 경험은 좋은 거니까 이런 맛도 있다. 그치? 이런 맛도 있다. 이러, 이거를 좀 뭐랄까 경험해드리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중국 음식을 엄청 좋아하신다, 향신료를 좋아하신다, 그러면은 뭐 끝장이지. 음, 맛있게 드실 거야 아마. 음.
이거 뭐리, 뭐예요? 음료수?
어, 이게 가게에서 같이 온 거지? 저것도
중국 음식, 중국 음료수인가 보다.
한번 맛을 조금씩 볼게요. 그래도 줬으니까. 아, 홍차. <laughs> 바로 닫죠? <laughs> 내 취향 아니죠? <laughs> 홍차 엄마 먹고 싶으면 먹어요. 이건 뭐 딱 봐도 레몬이잖아요. 제품명 빙당설리. <laughs> 써있어 여기. 빙당설리. 빙당설리. 어.
네, 빙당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레몬이 아니네? <laughs> 배구나. 배가 중국어로 빙당인가? 비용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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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. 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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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큰일 났다. 연기 봐. 이것도 어떻게 먹어, 뜨거워서. 이거 뭐지? 응.
어머니 양꼬치는 드세요? 양꼬치도 향신료 맛 향신나요.
양꼬치 먹어봤어?
아니, 안 먹어봤어요.
나중에 양꼬치
요리, 요리 중에서,
다음 양꼬치다. <laughs> 다음 양꼬치다.
요리 중에서 이거 마라통, 마라톤? 마라탕? 요리 중에서 이거 마라통, 마라톤? 마라탕? 마라탕 처음 먹어봐요.
마라톤? <laughs>
그렇게 맵진 않다.
아, 안 매워요. 하나, 하나도 안 매워요.
하나도 안 매워. 이게 뭐 뭐 있었지? 기본,
백탕,
아, 백탕.
탕이요, 백탕.
음. 백탕, 매운, 그리고 얼얼 아니었나?
매콤 얼얼.
응, 매콤 시켰거든, 우리가. <clears throat> 그니까, 얼얼은, 씨.
하나도 안 매워.
뭐 얼마나 맵길래 얼얼이야?
근데 매운 데는 진짜 맵거든.
어, 어, 자. 아우, 큰 거 왕건을 제대로 잡았네. 하나 더 줘?
음, 먹어볼게요. 음.
내가 작은 거 먹고, 엄마. 음! 그,
아, 이런 음식 먹을 때는 빼갈아 먹어야 되겠네요.
아, 야, 야.
아, 음식이 진해가지고,
아니, 술도 안 드시는 분이 그걸 어떻게 알았대? <laughs>
음식이 진해갖고 소주로서는 안 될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
그것도 원래 중국 술 아니야?
음. 고량주지. 빼갈. 아니면, <clears throat> 조금 이제 쉽게 다가가고 싶다. 그럼 연태고량주.
음. 우와.
왕!
음. 나 이거 한 다섯 개 먹었나 봐요.
영상에서 내가 몇 개 먹었는지 편집해줄게.
음. 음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음.
아, 이게 정식 명칭이 꿔바로우,
예?
꼬바. 자, 따라해봐요. 꼬바
고바?
로우, <clears throat> 꿔바로우.
No? <laughs> 아니, 이거 중국집에서 사셨어요?
<laughs>
한국?
아, 그러니까 이 마라 전문 마라집이 있어.
아.
마라 전문점.
근데 그, 그 사람,
백원에도 저기 여기 동네도 생겼다가 금방 망했잖아. <laughs> 먹는 사람이 없어서.
아, 이거, 이거 이제, 아니, 주인이 중국 사람인가? 아니면 주인이 한국 사람인가?
어, 중국 분인데도 많아. 중국 분인데가 많아.
어, 그런데 시켜야지 고기가 아주 진짜 제대로 탕수육이 제대로인 것 같아요.
탕수육이 아니라고.
예. 탕수육 아니에요, 이거?
구워봐.
아, 이게, 이게 탕수육이 아니고,
어, 어, 어. 따라해봐. 구워봐.
꾸, 구워봐.
음, 구워봐. 로.
꼬바로.
구워봐, 로. <laughs> 몰라, 나도 이게 맞는지. <laughs> 아, 배부르다. 아, 아우, 다 먹었다. 못 먹겠다. 배부르다. 아, 이거 맛 어떻어요? 우리, 어, 그렇지.
마라, 마라탕? 예.
<laughs> 마라, 마라통, 아니 마라탕.
마라탕은 완전 중국 음식이라 음, 중국 냄새가 너무너무 많이 나가지고.
<laughs>
<laughs>
중국 향신료 냄새.
아, 중국 향신료 냄새가 겁나게 많이 나가지고 <laughs> 좀 그렇습니다.
나도.
<laughs> 예.
어, 엄마 입맛에는 안 맞는 거.
근데 탕수육, 우리나라 치, 우리나라로는 탕수육이잖아요.
<laughs> 구워바로.
탕수육처럼 생겨가지고 내가 고기가 신선하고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.
어, 그치, 그치.
찹쌀 탕수육. 예. 아, 저 겁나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요.
네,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<laughs> 안녕.